네, 오늘은 스가랴 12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스가랴 12장 구약성경 1322쪽에 있습니다. 스가랴 12장 1절부터 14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스가랴 12장 말씀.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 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탄 자를 쳐서 미치게 하고 모든 민족이 말을 쳐서 멀게 하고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횃불 같게 하리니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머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백성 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을 통해서 증명해 보이시고 매 삶이 형통하고 또 하나님 주신 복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세 가지로 정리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 스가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가 있다가 돌아와서 이제 하나님 나라 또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백성의 온전한 회복의 상징인 성전을 재건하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 주로 선포되고, 오늘 12장부터는 종말론적 예언의 말씀과 또 앞으로 일어날 비전, 새로운 우리도 향후 비전 안에 하나 되어 부흥 40년 또는 부흥 100년의 미래를 바라보고 비전을 바라보고 이제 창립 40주년 맞이하고 있는데, 그런 내용들이 오늘 12장부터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온 천하에 하나님이 스가랴를 통하여 예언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종말에 일어날, 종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서 시작됐는데 지금은 종말의 종말, 즉 말세지말이라고 그러죠. 그 끝에까지 왔어요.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때가 돼 가고 있는데, 어떻든 이 종말론적 시점에 일어날 일들, 그걸 예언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의 희망과 비전의 예언의 말씀이 쭉 12장부터 선포될 것입니다. 그 내용들이 있는 내용들을 세 가지로 오늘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또 죽은 우리를 살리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또 우리 영혼도 죽고 관계도 죽고 또 육신도 만약에 죽어도 우리를 살려주신다, 이런 믿음이 분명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이 우리를 이 세상에 속하지만 묶이지 않고 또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포로가 되지 않는 영적 승리의 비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고 죽은 우리를 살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제대로 믿는 사람은 여러분 신앙생활이 이렇게 꼴랑하지 않습니다. 뭐 때문에, 환경 때문에, 조건 때문에 따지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나님이 홍해 바다도 가르고 정말 먹을 것을 먹이시는 하나님으로 마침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는 사실, 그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들은 불쌍하게 광야에서 고생하면서 그냥 인생이 쓰러져 갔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이 광야 인생 또는 바다에서 표류하는 인생 같지만은 이런 하나님을 믿을 때 여러분 우리 인생은 비로소 세찬 바람에도 뚫고 나가는 힘을 공급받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런 거예요. 성전 재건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40년쯤 지났어요. 이제 스가랴 예언자의 어떤 독려와 학개 예언자의 독려로 성전이 재건됐다 이렇게 보고 한 40년쯤 지났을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흐르자 신앙이 희미해지는 거예요. 코로나 때 우리가 이 믿음이 참 중요했구나, 예배 드리는 것 자체가 중요했구나 이런 생각이 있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아이고 또 조건 따집니다. 예. 하나님 예배하는 행위가 그저 그냥 익숙해져 버립니다. 형식화됐다 이 말이에요. 마찬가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면을 잊어버리기 시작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1절에 보면 경고의 말씀을 주시면서 정신을 바짝 차리도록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충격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1절 중반에 보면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신 분이시다. 여러분, 하늘을 만드신 신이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하늘을 섬기지만 그 하늘을 뭐 이렇게 섬기면서 하늘을 만드신 분이 누군지는 잘 몰라요. 두 번째, 땅에 터를 세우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땅의 기초를 쌓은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세요. 세 번째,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즉 무에서 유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셨다. 여러분, 창세기 1장, 2장 이렇게 쭉 넘어가면서 볼 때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명을 부으셔서 사람이 제대로 만물의 영장이 되고 사람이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마치 죽은 영혼이 살아있는 존재가 됐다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이 외형적인 성전 재건 딱 된 이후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이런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떨까요? 현대 물질 문명 사회에 살면서 정말 우리가 물질이나 세상의 것에, 외형적인 것에 얼마나 영향을 크게 받고 사는지 모릅니다. 그거 없으면 다 죽는 줄 알고, 예, 그거 안 되면 뭔가 다 안 된 것 같고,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 때문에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쟁에 사로잡혀 마치 여러분 물질의 노예가 된 것 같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없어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시는 하나님, 죽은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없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예배당을 믿지 말라 이게 아닙니다. 사람을 믿지 말라 이게 아니에요. 사람을 신뢰하고 살아야, 사랑하며 살아야죠. 그러나 그것보다 우선해서 이 예배당을 만드시고 또 사람 사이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제일 중요한 분이 누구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인생을 돌보시고 케어하시고 카운셀러로 상담하시면서 끝까지 이야기 나누시면서 마침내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하시는, 우리 인생을 제대로 맡기실 수 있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 인생의 제일 제일 앞서 우리가 믿고 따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 사실을 믿기에 이 새벽에 나오시지 않으셨겠습니까? 그러면 기도도 그렇게 믿고 여러분 제대로 한번 맡겨보십시오. 기도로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여러분, 그래서 복받고 여러분의 인생에 불가능한 것들이 가능으로 바뀌어지는 역전의 역사가 오늘 새벽에 일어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교회는 마침내 승리, 승리, 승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2절부터 9절까지는 이 내용이요, 희한합니다. 내용이요, 예루살렘이 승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을 통하여 하나님이 구원을 펼치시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 쭉 적혀 있어요. 여러분은 쭉 한 절 한 절 이게 뭐 도시 이름이 나오고 뭐 미치게 만든다, 뭐 잔이 된다, 뭐 돌이 된다, 뭐 그 깔리면 죽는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쭉 적어 놓은 것 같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역사를 보면 우리나라가, 어제도 저희 아들이 할머니를 보면서 할머니, 할머니 6.25를 거쳤어요? 6.25 경험했어요? 34년생이니까 34년생이라고 말하는 동시에, 말하는 것과 동시에 <gasps> 6.25를 거쳤겠네요. 이런 막 말을 하더라고요. 놀래가지고. 여러분, 그런 것입니다. 역사를 통해서 보면 그 사실 하나하나가 우리 인생에 또는 우리 어르신 세대에 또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에 엄청난 충격을 준 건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여러분 예루살렘이 쫄딱 망했었습니다. 몇 번의 과정을 거쳐서 앗수르 때 산헤립 왕에게 포위돼서 함락되고, 그 이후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포로돼 가지고 망하고, 신구약 중간기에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시리아에 망하고, 그리고 드디어 AD 70년에는 로마의 디도 장군에게 다 망해가지고 통곡의 벽만 딱 남았어. 완전히 해파된 그 예루살렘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회복된다네요. 여러분, 회복된대요. <clears throat> 이 사실을 믿었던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로마에 철저히 밟히고 없어졌던 그 예루살렘이 지금 여러분 다 회복됐습니다. 놀랍게도. 여러분, 예루살렘 성이 회복된 것만 지금 말하느냐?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이 땅의 기관이 뭐냐? 그게 교회입니다. 교회. 결국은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혔던 모든 민족을 멸하시고 승리케 하신다. 이 사실을 오늘 예언의 말씀으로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린도 후서 4장 8절로 9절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멸망하지 않는다, 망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이 있고, 마태복음 16장 18절에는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침입하지 못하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교회가 마침내 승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망한 것 같지만 망하지 않고요, 사방에 우겨쌈을 당해서 세상 사람들한테 막 조롱받고 멸시받고, loser 인생들이 모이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마침내 성도가 승리하고 교회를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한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고, 그런 하나님 때문에 오늘 하루도 좀 흐뭇하고 행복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찌른 죄를 인하여 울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떻게 죽으셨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 흘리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면 누구 때문에 그랬을까요? 그게 바로 인류의 죄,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러셨습니다. 오늘 10절에 보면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즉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 성령의 강림이 있을 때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찌른 바, 이거는 예수님의 이제 오시는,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이 종말론적 사건을, 십자가 사건을 이야기한 거예요. 예언의 말씀으로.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한다. 근데 그 전부 끝까지 보면 애통이요, 얼마나 큰 애통인지 11절에 보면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는데 마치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존경했던 왕이 다윗하고 그리고 요시야예요. 다윗 왕은 나라가 갈라졌기 때문에 반쯤은 애통 안 했어요. 그런데 요시야는 죽을 때 너무너무 큰 애통이 있었습니다. 그래 그 요시야를 애통하던 땅이 어디냐면 하다드림몬인데, 마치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그런 애통이 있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에 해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전부 다 온 세상에 예수님이 죽은 이 사건, 여러분 이거는 우리의 지금 돌아보면 뭐 우리를 위한 것이라고 우리가 믿고 구원을 이루기 위한 십자가 죽음이라고 믿지만은, 여러분 그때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어머니도 그 옆에 계셨고 참 얼마나 울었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돌이켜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이, 그 찔린 사건이 우리 때문에라다, 우리의 죄 때문에 못 박히셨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여러분 회개해야 삶의 회복이 시작됩니다. 회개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교만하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다시 예수님을 죽이는 그건 죄된 삶이 불쑥불쑥 우리 타락한 본성 때문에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신앙의 첫 출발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회개하는 데서부터 시작한다 생각하시고, 오늘 이 아침에도 십자가를 바라보는 신앙 회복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